사이드 쪽에서 또 어떤 식으로 할지. 아, 몸을 돌려놓고 포지션 역전입니다.
오.
티라윳 카오랏. 하지만 일어났습니다. 기원빈. 자, 안면 쪽에 좀 펀치를 허용하는데요.
지금 팔목,
제압이 당했습니다. 기원빈 선수가.
네, 팔목을 제압당해서 지금 방어를 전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, 지금.
어, 네. 그렇습니다. 팔 한쪽이 좀 열려있는데, 어, 기원빈 선수 안면 쪽에 좀 많은 펀치를 허용하고 있습니다.
어. One minute remaining in round one.
자, 티라윳 카오랏 기원빈의 오른팔을 제압한 이후에 왼손으로 안면을 계속 노렸습니다.
지금은 이제 기무라 그립을 잡고 포지션을 좀 바꿔보려고 이제 그 틈을 노리고 있는 기원빈입니다.
음, 네. 그렇습니다. 자, 남은 시간 오십여 초. 자, 기원빈 선수가 경기를 잘 풀어가고 있다가 라운드 막판에 안면 쪽에 좀 펀치를 허용했습니다. 자, 뒤를 잡고 있는 티라윳 카오랏.
어.
아, 안면. 아, 그래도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 됐습니다. 기원빈 빠져나옵니다.